유월의 편지 이한. 아, 님이시여, 사랑하는 내 조국, 내 민족을 위하여 님의 거룩한 피로 젖은 절규가 조국의 안위를 위하여 한몸 불살랐다. 흰나비가 되어 하늘로 훨훨 날아 천상의 별이 되어 가신님들 영전에 고이 엎드려 시린 가슴 고하나이다. 매년 유월이 다가오면 조국과 결의를 위하여 피우지 못하고 산화하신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거룩한 뜻을 이어받아 자랑스러운 조국의 이름으로 대한민국 기상이 세계 만방에 길이 길이 빛나도록 다시 한번 영전에 원하나이다. 지금 어지러운 이 난국에 조국을 위하여 가신님들 생각할수록 대한민국 민초의 한 사람으로서 가슴이 한없이 작아지고 부끄럽습니다. 가신님들께서 어지러운 이 난국을 다시 한번 우리들의 가슴을 무언으로 일깨우시고 심장이 터질 듯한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혼이 깃든 숭고한 정신을 이어받아 다시 일어나리라. 귓가에 그들의 함성 소리가 들려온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여 영원하여라. 유월에 쓴 편지를 창공으로 띄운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여 영원하여라. 유월에 쓴 편지를 청동으로 띱니다.